Welcome to 영어서원 백운재. 영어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얼을 위한 영어, 혼을 위한 영어. 영어 몇 마디로 삶의 지혜를 깨닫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지난 십 년 넘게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차례씩 연재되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 칼럼은 Jack Rabbit, 산토끼라는 제목이 붙어있네요. Jack Rabbit, 산토끼. 대한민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사람은 누구나 다 아는 노래죠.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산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알밤을 주워 올 테야. 제가 국민학교, 지금은 초등학교라고 하지만 그때 기억으로는 토실토실 밤토실 주워 올 테야, 밤토실이라는 가사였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어쨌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동요 산토끼, 영어로는 Jack Rabbit. 집에서 기르는 토끼가 아니기 때문에 Jack Rabbit이라고 하죠. 산토끼. 어떤 내용을 썼던가? English for the Soul. Jack Rabbit, 산토끼.
Jack Rabbit, Jack Rabbit, where are you going to? Hopping, hopping, hopping on, where are you going to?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Jack Rabbit, Jack Rabbit, where are you going to? Hopping, hopping, hopping on, where are you going to? 영어로도 그렇게 노래가 되네요. 그렇게 부르는 경쾌한 동요 산토끼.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어린이 어른 모두 다 알고 함께 부르는 동요. 지극히 쉽고 단순한 운율과 가사. 그럼에도 왠지 산토끼가 야토 한 마리가 깡총깡총 뛰는 모습이 아주 생생하게 떠오르는 순 우리말의 매력. 언제 불러도 가벼운 마음으로 곧 동심의 세계와 바로 접속되는 묘한 동요 산토끼. 다들 그저 빈 마음으로 꾸밈없이 부르는 동요 산토끼. 그런데 이 짤막한 동요를 심오한 선도의 은유로 푸는 얘기를 듣습니다. 아뿔싸, 과연 그런 풀이가 숨어 있었다니 하고 무릎을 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삼일 만월의 명상여행 백오십이 회 산토끼 동요의 숨은 이야기, 이렇게 정리하고 있네요. 산토끼는 선도에서 얘기하는 풀이로 도인을 의미하는 겁니다. 깨달은 사람, 자연의 순리나 이치를 깨달은 사람, 그래서 물어보면 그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도인한테 왜 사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삶의 고비고비를 혼자 넘어서 내가 깨달은 것을 다시 가지고 돌아와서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겠다는 그런 도인의 꿈이 담겨있는 노래 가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심오한 뜻이.
Over a hill after hills by myself I hop over. I'll pick plump, plump chestnuts and I'll bring them back home. 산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밤토실 알밤을 주워서 올 테야. Over a hill after hills, by myself I hop over. I'll pick plump, plump chestnuts and I'll bring them back home. 토실토실 밤토실 알밤을 주워서 집으로 가지고 올 테야. 인생 굽이굽이 넘듯이 산고개 고개를 넘고 넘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나 혼자라는 것. 물론 다 함께 사는 세상이지만 진리를 향해 걷는 도정은 누구나 무소의 뿔처럼 홀로 당당하게 걷는 길. 함께 걷는 도반이 있다 손 치더라도 마침내 진리를 만나는 순례길은 다만 나 혼자 넘고 넘어야 한다는 은유. 그렇게 그리고 그렇게 깡총깡총 뛰면서 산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 결국 토실토실 밤토실이란 진리에 도달하는 선도, 선도가 일단락되면 죽은 알밤을 홀로 까먹는 게 아니라 떠나온 동네 이웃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주워서 온다는 보살도의 정신, 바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 정신이 곧 자리이타의 산토끼 행을 암시한다는 것. 듣고 보니 신통한 해석. 마침 이 삼십 대 젊은 제자들에게 들려주는 얘기 형식으로 환한 미소와 더불어 산토끼의 은유를 선사하는 보름달 스승 만월. 듣다 보니 선가의 십우도가 문득 떠오릅니다.
일. 심우, 소를 찾아 떠납니다. 이. 견적, 소의 자취를 봅니다. 삼. 견우, 소를 보지요. 사. 득우, 결국 소를 잡습니다. 오. 목우, 소를 길들이고. 육. 기우, 귀가, 길들인 소를 타고 귀가합니다. 여기까지 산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밤토실 알밤을 주워서 올 테야. 십우도의 일부터 육까지 주워서 올 테야. 십우도가 계속되는데요. 칠. 망우제인 또는 망우존인, 돌아와 보니 소는 있고 사람만 있더라. 팔. 인우구망, 그저 일원상 안에 사람도 소도 없네. 구. 반본 환원, 본래 자리로 되돌아가서. 십. 입전수수, 세속의 저잣거리로 들어가 도움의 손길을 드리우네. 결국 주워온 알밤을 함께 나누는 보살도 수행. 자, 영어로 한번 불러볼까요? 마치 우리말처럼. Jack Rabbit, Jack Rabbit, where are you going to? Hopping, hopping, hopping on. Where are you going to? 제법 운율이 많네요. 이어 부릅니다. 산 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알밤을 주워서 올 테야. 인자한 홍익보살의 미소가 산토끼의 보림과 썩 잘 어우러집니다. Cheers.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고 얼차림으로 이끄는 영어, English for the Soul. 산토끼 Jack Rabbit.
모두 알고 있는 동요 산토끼, 그 노래 안에 들어있는 심오한 보살도의 정신, 홍익인간, 자리이타 나를 이롭게 하고 남도 이롭게 한다는 그 정신이 숨어 있었던 것을 미처 다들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그렇게 산토끼라는 동요 하나에서 Jack Rabbit이라는 그 이름에서 보살도로, 보살도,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 정신, 자리이타의 보살도를 깨달을 수 있다면 English for the Soul 칼럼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이야기는 계속 이어지는데요. 그럼 또 다음 시간 함께 할 때까지 Cheers!